안녕하세요. 위로타로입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그런 고민, 음, 사랑이 됐든 학업이 됐든 일이 됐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그런 고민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음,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바람이 불어와서, 음, 어떠한 길이 펼쳐질지에 대해서 보기 위해 타로 카드를 들고 왔는데요. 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그런 고민을 한 가지 떠올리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한 가지의 번호를 천천히 골라주시면 돼요. 네, 일 번 리딩 시작할게요. 음, 일 번을 뽑으신 여러분들은 음, 현재 두 가지의 상황 속에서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일 번을 많이 뽑으셨을 것 같아 보이세요. 여러분들은 현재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많은 도움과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변화가 지금까지 꾸준히 이어왔던 걸로 보여지고 계세요. 생각보다 여러분들은 현재 그렇게 힘들어 보이진 않아 보이세요. 어, 제가 감히 여러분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어, 타로 카드로 보자면 일단 여러분들은 그냥 음, 누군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또는 좀 사랑을 갈망하시는 분들이라면, 음, 좀 여러분들에게 먼저 다가와 줬으면 좋겠는 뭐 그런 마음, 뭐 좀 많이 갈팡질팡하고 계신 것 같아 보이세요. 여러분들이 많이 결정을 못 내리셔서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확 리드를 해주길 바라는 뭐 좀 그런 마음. 하지만 여러분들의 상황은, 음, 그 누구보다도 조금은, 어, 안정적이라는 표현보단 그래도 긍정적인, 어, 그런 방향으로 보여지고 있다는 점은 좀 기-, 어, 좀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어, 행복하고 긍정적인 그런 변화가 펼쳐질 걸로 보여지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는, 음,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기 위해서 어떠한 것이 이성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에 음, 여러분들은 스스로 좀 각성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보이세요. 그래서 각성을 한 후에 여러분들이 또 다른 깨달음을 얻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기 위한, 음, 한 가지의 선택을, 음, 하실 수 있으실 걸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음, 그것을 선택을 한 후에는 이렇게 행복할 수밖에 없는 변화가, 음, 지금은 조금 갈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그 후에는 조금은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만족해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계세요.
음, 여러분들이 좀 여러분들 스스로 정해져 있는 규율 안에서 좀 각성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이 진짜 무엇인지, 음, 이걸 사람과 비유해서 표현을 해보자면은 진짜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를 어, 스스로 진짜 깨닫게 되는 순간이 오실 것 같아 보이세요. 음, 진짜 그냥 이 순간만 좋은 사람이 아닌 먼 미래까지 볼 수 있고 여러분들의 진짜 진심 어린 마음, 깊은 마음까지 헤아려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상대를 볼 수 있는 눈을 어, 좀 여러분들 스스로 이렇게 좀 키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필요로 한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일과 학업에 있어서 좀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은 일단 현재 꽤나 좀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과를 이루고 있는 모습이지만 더욱더 가야 할 곳들은 있는 것 같아 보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 음, 여러분들은, 음, 그저 조금은 너무 힘든 그런 현실에 어, 많이 지쳐서 여러분들도 좀 어쩌면 휴식과 안정을 필요로 하곤 있지만 또 어쩌면 이상을 또 멀리 바라보고 있어서 많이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갈등을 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현실의 세상은 또 어렵죠. 이 절충을 찾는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음, 여러분들 또한 여러분들에게 진짜 진정으로 필요한 게 무엇인지, 어, 지금 여러분들에게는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 걸로 보여지고 있어서 그 후에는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 시간들이 찾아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여러분들은 조만간 행복한 그런 변화가 분명히 찾아올 것이고 여러분들 스스로 진정한 게 무엇인지 깨달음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안정적이고 행복한, 만족해하는 그런 마음에 그런 충족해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필요로 한 것들은 일단 지금 여러분들이 갈망하고 있고 갈등하고 있는 것들을 충분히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시고 생각을 하시는 시간들을, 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충분히 이런 시간들이 필요로 하다는 것을 깨달으신 후에야, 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음, 이렇게 선택하시고 나아가신다면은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좋은 변화가 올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럼 일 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이 번 리딩 시작할게요. 음, 일단 이 번을 뽑으신 여러분들은 크게 카드로도 봤을 때, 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계신 것 같아 보이세요. 음, 여러분들은 뭐 두 가지의 이슈를 통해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건 아닌 것 같고, 굉장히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들이, 어, 많은 것 같아 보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은 지금, 어, 속앓이를 좀 많이 하고 계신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 음, 일단 여러분들은, 음, 얼마 전에, 어, 이별을 겪으신 분들이 계셔, 계신다든지, 음, 회사와 좀 안 좋은 일을 겪고 계신 분들, 또는 뭐 퇴사를 뭐 얼마 전에 하신 분들, 음, 좀 여러 방면으로 좀 많은 타격이 좀 본인 스스로 좀 타격을 입으신 분들이 이 번을 좀 많이 뽑았을 것 같아 보이세요. 음, 일단 여러분들은 지금 갖고 계신 이런 스트레스와 여-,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야 하는 것들을 좀 널리, 어, 떨쳐내셔야 하는데, 그런 상황이 지금 좀 어렵고 앞으로도 좀, 어, 이렇게 신경을 써야 되는 것들이 좀 지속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여러분들에게는 이렇게, 음, 신경을 써야 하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시간이 놓여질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서, 음, 리딩을 하는 저도 조금은 조심스러운데요. 일단 만약에 연애를 다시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이 번을 뽑으셨다면, 어, 앞으로 상대방 분들과 헤어지게 되었던 계기, 싸웠던 그런 원인이 다시 재발이 되면서 여러분들은 크게 스트레스를 받고 또다시 여러분들과 상대방 분들은, 음, 전쟁이 일어나는 그런 싸움이 다시 벌어지는 그런 상황이 놓여질 걸로 보여지고 계세요. 그래서 크게 여러분들에게, 음, 상처를 받고 여러분들은 사람을 좀 많이 못 믿는 그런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있어서 굉장히, 음, 상황이 더욱더 안 좋은 악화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음, 상대방 분들과 다시 한번 좋은 감정을 교류하고 싶고 이어나가고 싶다고 하셔도 여러분들은 좀 많은 생각과, 음, 여러분들 스스로 좀 진짜 여러분들을 원하는 그런 선택이 무엇인지 좀 많은 생각할 시간을 주, 주셔야 할 것 같아요. 본인 스스로에게 그런 시간을 좀 투자를 하셔야 하는 것 같아 보이시고, 음, 여러분들이 또다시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음, 여러분들은, 음, 또 다른 상처를 안 받기 위해서도, 음, 상대방 분들을 좀 멀리하는 게, 음, 일단 좋은 선택이라고 카드에서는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음, 일단 연애에, 연애를 원하시는 분들, 뭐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의 리딩이 또 이렇고요. 어, 그리고 뭐 학업이나 그런 일에 관련된 분들은 어, 좀 상처가 여러 방면으로 좀 슬픔 이렇게 많이 좀 스트레스를 받으신 이유가 사람으로 인해서 그런 걸로 보여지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많이 혼자 싸웠어야 했고 많이 혼자 이겨냈어야 하는 그런 슬프고 외로웠던 상황에 음, 놓여져 있을 수밖에 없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누군가가 다가와서 나를 위로해주고 좀 달래주기도 어쩌면 좀 바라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는 도움의 손길이 또 올 걸로 보여지고 계세요. 음, 퇴사를 하신 분들이라면, 어, 여러분들과 좀 잘 맞는, 합이 잘 맞는 그런 회사를 조만간 찾을 수 있으실 걸로 보여지고 있고, 또 지금, 어, 회사 안에서 좀 많은 힘듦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런 마음을 좀 많이 알아주는 그런 사람이 나타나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의 일을 좀 많이 덜어줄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근데 당분간은 앞으로도 좀 스트레스가, 음, 조금은 지속이 될 걸로 보여지고 계셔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인내하시고 참고 이겨내신다면은, 음, 조만간 여러분들에게 그런 귀인이 나타날 걸로 보여지고 있으니, 음, 지금부터 앞으로 조금만 더 견뎌주시면 더 좋은 그런 흐름으로 보여지고 계세요. 일단, 음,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걸로 보여지고 계셔서, 어, 제 타로 리딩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음, 지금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는, 어, 생각할 시간과, 음, 여러분들 스스로 좀 깨우쳐야 하는 그런 시간들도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한 걸로도 보여지고 계세요. 앞으로 다가올 위인, 음, 여러분들의 마음을 헤아려 줄 수 있는 그런 귀인도 바라, 여러분들이 좀 찾을 수 있고 확인을 할 수 있고 바라봤을 때 알아봐야 하니까, 그런 눈도 키워야 하니까 여러분들에게는 여러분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필요로 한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피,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그런 시간 또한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필요한 시간이고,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들 삶에 성장을 하는 그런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라 생각을 하신다면은 훨씬 더 가벼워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일단 그럼 이번 리딩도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삼 번 리딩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삼 번을 뽑으신 여러분들은 현재 상황은 그렇게 크게 나빠 보이진 않아 보이세요. 어, 다만 여러분들은 과거에 좀 얽매여 계신 것 같아 보이시, 보이시는데요. 어쩌면 여러분들이 현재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오시면서 많은 것들을 얻으셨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어떠한 것들을 잊지 못하고 그리워하고 계신 것 같아 보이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현재 좀 과거에 좀 집착을 하고 계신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있는데요. 음, 하지만 조만간 여러분들은 이런 갈등을 끝낼 기회가 생기실 것 같아 보이세요. 음, 여러분들 주변에는 불필요한 무언가가 있는 것 같아 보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은 과거에 이렇게 얽매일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그래도 조만간 여러분들은 이성적인 고찰의 시간이 다가오면서 충분히 여러분들 스스로 좀 이런 고리들을 잘라낼 수 있는, 어, 생각의 힘, 마음의 힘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음, 그런 기회가 찾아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때가 되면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것들 중 불필요한 것들을 털어내면서 드디어 이렇게 하나의 완성된 조각을 바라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 보이세요. 음, 일단 지금 이렇게 보자면 하나의 퍼즐이 완성이 되어 있지만 여기 손에 들려있는 퍼즐은 이미 완성되어 있는 퍼즐 때문에 어, 어느 곳에도 지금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걸로 보여지고 있잖아요. 어, 이렇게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겐 지금 불필요한 무언가, 지금 여러분들은 불필요한, 이미 충분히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 어, 그럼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과거에 어떠한 것들을 좀 원하고 좀 성, 좀 갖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 과거와 얽매이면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또 다른 이상을 꿈꾸는 그런 욕망으로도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 이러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너무 욕심이 많은 걸로 해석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스로 좀 고찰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조만간 찾아올 것이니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좀 불필요한 것들, 그러므로 좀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마음을 좀 힘들게 하는 것들을 잘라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조만간 찾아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그런 갈등들을 어, 조만간 여러분들은 쉽게 잘라낼 수 있고, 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방향 지금 그대로 나아가면서 조금 더 어, 깔끔하고 간결한, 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조금 더 충족을 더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음, 여러분들은 지금 카드로만 보자면 이미 원하는 것들을 어느 정도 얻었고 이미 그 원하는 목표에 좀 어느 정도 위치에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계세요. 음, 그럼에도 여러분들은 원하는, 좀 갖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 욕심이 상당히 많아서 여러분들은 그러한 것들만 좀 내려놓으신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에 좀 훨씬 더 빨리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것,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럼 삼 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사 번 리딩 시작할게요. 음, 사 번을 뽑으신 여러분들은 현재 많은 생각에 잡혀 계신 것 같아 보이세요. 어, 일단 카드만 봐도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떠올리는 대상을 바라보고 있는, 음, 꿈이든 사랑이든 그 대상을 바라보고 계신 모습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좀 그 대상을 바라보는 태도, 그런 마음이 굉장히 깊어 보이시거든요. 무언가 결심에 선 모습이 보이면서도 한편으론 두렵기도 한 여러분들의 모습이 이 카드를 통해 보여지고 있는데요. 조만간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나오고 있어요. 사랑이든 일이든 학업이든 음, 어떠한 결과를 원하시든 간에 여러분들은 얻을 수 있다고 카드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조만간 생각에 전환점을 할 만한 계기가 생길 것이라고 카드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결과가, 어, 여러분들에게 다가올 것으로 보여지고 또 여러분들은 그 대상을 얻으면서 한결 지금보다 안정적으로 변하는 모습으로 카드에서 보여지고 있어요. 네, 표면상 해석을 하자면 이렇지만 제가 나름의 더 깊은 해석을 해보자면 여러분들은 지금 바라보고 계신 대상을 어쩌면 조금은 잘못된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지는 않으신 게 아닌가 싶어 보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이런 붕괴, 생각의 전환이라는 계기가 찾아오게 되면서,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찾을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원하는 그 결과가 여러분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가치가 있는 것인지, 어떠한 목표를 초래할지에 대해 진심으로 생각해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그 대상을 바라보는 관점도 달라지면서 그 결과가 여-, 조금은 더 빨리 다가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 보이시거든요. 음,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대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조금은 다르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필요한 그런 대상, 여러분들이 지금 원하는 그런 결과가, 음, 여러분들은 일단 바라보고 있지만 진짜 그런 가치, 필요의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런 생각의 전환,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한 번 더 깨는 그런 붕괴의 계기를, 어, 맞이하는, 음, 그런 시간들을 여러분들은, 어, 필요로 한 걸로 카드에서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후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는 조만간 자연스럽게 찾아올 것이고, 그 후에 여러분들은 지금보다 한결 더 안정감을 갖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삶을, 어, 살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네, 그럼 사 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